장상호 선교사님, 정국강 선교사님, 이렇게 뵈니까 너무 반갑네요.
예, 너무 반갑습니다, 목사님.
예, 지난번 이렇게 어머니 천국 가신 다음에 저희 교회에서는 알지 못해서 장례식도 참석하지 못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에 이렇게 해외 다니시거나 우리나라에 국내에 입국하는 거 그 참 쉽지 않았을 텐데 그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좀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사실 이 코로나 시대에 비행기 한번 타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요. 특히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데도 이 자가격리 면제 이 사건 때문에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이제 어머님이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은 것은 제가 미국에서 설교 집회가 있었는데, 예, 그날 이제 주일날 이제 일 부 예배, 이 부 영어 예배 설교를 마치고 이제 또 삼 부 예배는 이제 다른 교회에서 이제 또, 어, 설교 예정이 돼 있었어요. 그, 그래서 일 부, 이 부 예배를 끝나고 나오는데 이제 한국에서 이제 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아들한테서.
예.
어, 저희 어머님이 조금 위독하신 것 같다.
음,
그래서, 어, 급하게 밤새 아주대 병원의 응급실로 실려 가셨다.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 사실 미국에서 주일날 낮 시간이기 때문에 한국은 이미 이제 월요일날 이제 새벽이 된 거죠. 그래서 병원으로 모시고 간다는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사실은 삼 부 예배를 어떻게 <laughs> 말씀을 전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저도 많이 당황을 했어요.
예. 예.
아들의 그 소-, 어, 연락을 받고 나니까 저희가 항상 기도해 왔던 게 있어요. 어머님, 어, 이제 연로하신 어머님을 이제 한국에 아들한테 이제 맡기고 우리는 이제 선교한다고 이제 계속 돌아다니니까 늘 기도의 제목이 어머니 임종은 정말 제 손으로 어머니 임종을 좀 지켜드리고 싶은데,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십 년 이상 이십 년 동안 계속 기도해 왔는데 하나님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지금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 우리 어머니 좀 지켜주셔갖고 내가 한국에 가서 어머니 임종을 좀 볼 수 있게 주님 좀 지켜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었는데, 사실은, 어, 저희가 이 케냐에서 미국에 가면서 비행기 표를 한번 바꾼 적이 있어요. 옛날에는 코로나 있기 전에는 매일매일 한국하고 이 케냐 사이에 비행기가 있어서 언제든지 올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이후로는 일주일에 두 번밖에 없어요. 목요일하고 금요일 비행기가 두 번 뜨는데, 원래 계획은 저희가 금요일 날 케냐에 돌아가기로 돼 있었어요. 아, 미국 갔다가 금요일 날 돌아가기로 돼 있었는데, 아, 이상하게 금요일 날 비행기 값이 두 배로 비싼 거예요. 어, 목요일 날 돌아오는 건 팔백오십 불인데 금요일 날은, 어, 거의 뭐 천칠백 불 정도.
여행사에서는 아, 조금만 기다리면 이 비행기 값이 떨어질 거니까 그냥 선교사님 그냥 그대로 스케줄대로 하시면 됩니다 하는데 삼 일 전 되는데도 이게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사에다 얘기해갖고 아니다, 우리는 싼 값으로 가야 한다. 그러니까는 목요일 날 도착할 수 있게끔 해달라 해서 비행기 표를 일단 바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미국에서 그 소식을 듣고 나서 보니까는 아이고, 목요일 날 도착해갖고 어떻게든지 금요일 날 한국에 오는 비행기를 타야 하는데 하루 만에 이게 코로나 검사 결과도 나오기가 힘들고 또 한국에서 하는 이 자가격리 면제 이 주를 받으려면은 또 대사관에서 여러 가지 서류를 해야 하는데 물리적으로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그 일이 있기 전에 참 이, 이게 다 하나님께서 이제 역사하신 거겠죠. 이상하게도 대사관의 직원 몇 분이 아프셔갖고 개인적으로 저하고 이제 연락을 하고 있었어요. 음, 뭐 여러 가지 질환 때문에 세 분이나 제가 이제 도움을 주면서 대사관하고 거기 영사님하고 또 많이 가깝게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미국에 있으면서 어, 그 영사님한테 이제 연락을 했죠. 어, 제가 이렇게 미국에 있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급한데 제가 지금 이 서류가 다 필요합니다. 한국에 가서 자가격리 면제가 될 수 있도록 대사관에서 좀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했더니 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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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를 좀 빨리 보내주면 된다. 그래갖고 그것을 제가 서류를 해갖고 음, 사실 이제 저희 집 주인, 그러니까 아드님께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는데 서류를 보내갖고 이 서류를 빨리빨리 해서 대사관에 보내주고 대사관에서 어떤 어떤 게 오면 이걸 좀 복사를 해달라 했더니 그 아드님이 도와주셔갖고 어, 대사관을 통해서 자가격리 면제 그 서류를 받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목요일 날 저희가 케냐에 다시 돌아가서 도착해도 사실 우리가 코로나 검사가 스물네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어, 그거 하기 전에 얼마 한 달 전에 그 검사실 직원이 이제 저희 집에 와서 검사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선교사님, 어, 오늘 검사하는데 오늘 밤중이라도 검사 결과가 필요하면 금세 해주겠습니다. 했던 그 말이 기억이 나서 제가 이, 미리 미국에서 그 검사실 직원에다 연락을 해갖고 내가 목요일 날 낮에 케냐 도착하니까 너 기다렸다가 나 좀 검사해갖고 그날 밤에 검사 결과를 좀 보내달라. 안 그러면 우리가 비행기를 못 타니까 했더니 그걸 해주겠다고 약속을 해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미국에서 이제 날짜를 옮기지 않고서도 어, 목요일 날 케냐에 도착해서 도착하자마자 검사실 직원은 우리 집에서 기다리고 공항에서 오자마자 검사를 하고 그날 밤에 검사 결과지를 받아갖고 금요일 날 아침에 다시 비행기를 타고 그리고 어, 토요일 날 여기 한국에 도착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토요일 날 한국에 막상 도착을 했더니 이제 우선 스물네 시간 내에 그 코로나 검사를 한동안은 꼼짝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일날이 됐죠. 주일날 이제 검사를 해갖고 월요일 날 이제 결과가 나와서 이제 음성이 나와갖고 이제 병원에 좀 가서 어머니를 보려고 했더니 병원은 방문은 또 이 주 동안 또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데는 갈 수가 있어도. 그래서 막 사정을 했죠. 아주대학병원에. 그랬더니 절대 안 된다고. 그러면서 월요일 날 어머님하고 이제 영상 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영상 통화가 사실상 어머님이 의식 있고 저랑 통화한 게 마지막이었고요. 그리고서는 어 제가 가서 막 사정을 했더니 이분들이 이 수요일 날 에, 저에게 딱 십 분간만 면회를 허락해 준다. 이건 병원의 규칙이고 또 보건당국의 규칙인데 우리가 십 분만 허락할 테니까 십 분만 왔다 가라. 그 연락을 받고 갔을 때 이제 어머님께서 이제 이미 이제 의식을 잃으셨고, 그래서 어머니 귀에다 이제 그 천국 복음을 다시 한번, 예, 복음을 이제 전해드리고 어머님한테 기도를 해드리고, 그, 그래서 수요일 날 그렇게 해서 어머님 십 분 면회하고, 목요일 날 아무리 해도 에, 어머님이 너무나 위독하시니까 병원에서 십 분간 한 번만 더 시간을 주겠다 해서 마지막으로 십 분 가서 또 기도를 하고, 결국 그날 밤에 이제 소천을 하셨어요. 어, 목요일 날 밤에. 그래서, 어, 토요일 날 모든 이제 장례 일정을 치렀는데, 지금 돌아보면 그 모든 게 정말 은혜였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비행기를 원래 계획대로 왔다든지, 또는 대사관에서 그 서류가 안 됐다든지, 또는 검사가 안 됐다든지 이러한 일이 있었으면은 결국 저희가 그 비행기를 타지 못했고, 그 다음 비행기는 이미 어머님께서 소천하시고 난 다음에 저희가 비행기를 타게 됐는데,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님들, 많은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저희는 그 기도의 덕분에, 여러분들의 기도의 응답으로서 저희가 어머님 그래도 임종도 지킬 수 있었고, 저로서는 정말 큰 짐을 벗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예.